큐합 여러분 안녕. 큐티를 합시다. 오늘 본문 말씀은 꼭 읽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과 다윗을 따라다니는 추종자들이 등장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는 자들을 얻어서 공동체를 이뤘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는 자들이라고 하니까 되게 거창해 보이죠? 또 멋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사울을 필사적으로 피하고 있는 도망, 도망단체입니다. 어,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목적지가 정해지지 않은 채로 피난처를 찾고 있습니다. 심지어 앞전 이십이 장 말씀을 보면은 도망을 도왔던 아히멜렉이 사울의 손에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울은 단순히 아히멜렉 제사장 한 사람만 죽인 게 아니라 그의 가족, 제사장 전체를 죽여버렸습니다. 어, 다윗을 도왔다는 이유 하나로 가족들 전체를 몰살시킨 이 사건은 다윗에게 있어서 엄청난 스트레스였을 겁니다. 홀몸이 아닌 도망 공동체의 우두머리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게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어, 다윗 한 사람의 목숨이 걸린 문제가 아니라 이 이동은 몇백 명의 사람들까지 어, 다윗의 손에 이 목숨이 걸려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 와중에 다윗은 이스라엘의 그일라 지역 사람들이 블레셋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으니 주변 국가로부터의 괴롭힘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어, 사울은 왕이었지만 국가의 안보 문제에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다윗을 죽여서 자기의 왕위를 유지하고야 말겠다라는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 차 있었죠. 괴롭, 괴롭힘을 당한 그일라라는 지역은 블레셋과 지리적으로 가까웠습니다. 그일라 주민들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무방비 상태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블레셋이 그일라 지역의 곡식만 훔친 게 아니었습니다. 블레셋은 손에 쟁기만 든 그들을 겁탈하고 잡아다가 노예로 부리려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비록 제가 도망자 신세지만 주님, 우리 공동체가 그일라를 구하기 위해 블레셋과 싸우길 원하시나요? 묻습니다. 주님의 대답은 오케이 였습니다. 하나님 승인은 받았지만 곧바로 다윗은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어, 우리 신세를 제발 좀 생각해달라는 공동체원들의 원성이 자자했던 겁니다. 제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유다에 있기도 두려운데 그일라까지 가서 어떻게 블레셋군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했겠죠? 사실 유다 땅에서 숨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용한 것이 그들의 상태였습니다. 어, 상식적으로 이런 때에 블레셋과 싸우러 가는 건 너 죽고 나 죽자, 이판사판이다 하는 자살행위랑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설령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한다 하셨어도 다윗 또한 공동체원들의 이런 원성을 들은 이상 한 걸음조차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다윗을 도왔다가 죽은 자들이 다윗의 가슴 속에는 깊은 상처로서 남아있었기 때문에 쉽게 설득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 와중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아마 가슴을 치며 묻지 않았을까요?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가 싸우길 원하신다면 저희 마음을 모아주세요. 너무너무 두려운 마음이 큽니다. 정말 싸우길 원하십니까? 묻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블레셋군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였습니다. 하나님의 연이은 승리를 보장하는 대답을 들은 다윗과 그리고 공동체는 지체 없이 싸움에 돌입합니다. 어, 그일라 사람들에게 뺏겼, 그일라 사람들이 뺏겼던 가축, 또 가, 곡식도 찾아오고 끌려갔던 사람들도 구출해냅니다. 통쾌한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그일라 사람들도 또 주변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셨다. 우리를 살피시고 지키신다. 주님께서 우리가 슬퍼하심을 알고 계셨다. 그런데 다윗과 공동체가 있는 이 그일라 성 안에 수상한 기운이 감돕니다. 무슨 일일까요? 그일라 사람 중에 누군가가 다윗을 배신해서 사울에게 당신이 애타게 찾는 그 현상수배범 다윗, 그 사람이 지금 여기 있어요 라고 꼰지릅니다. 사울의 눈에 다윗은 독안에 든 쥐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다윗 덕분에 죽다 살아난 그일라 사람이 배신할 거라고는 다윗이 상상도 못했을 거기 때문이죠. 어, 사울은 맘 편히 발 뻗고 자고 있을 다윗을 생각하니까 너무나 꼬숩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내 손에 넘기셨다. 다윗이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다. 사울은 방방 뛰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도왔다고 기뻐합니다. 사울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떤 존재였을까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으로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뜻은 궁금하지가 않았습니다. 정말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서 답정너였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하나님마저도 자기가 바라던 답을 이루신다고 착각하면서 막 외치고 다닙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떤가요? 오늘 본문 속에서만 해도 세 번이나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다윗에게 기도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기도훈련 덕분에 다윗의 목숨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다윗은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울과 다르게 하나님께 빈 답안지를 내밉니다. 주님, 답을 알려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길 원하시나요? 다윗과 다윗을 따르던 이 자들 육백 명가량이 하나님의 답을 듣고는 신속하게 그일라를 떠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의 전적으로 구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의 답을 듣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다윗의 믿음을 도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렇게 기도훈련을 시키십니다. 때로는 사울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지만 어, 또 머릿속에 내 계획, 내 꿈, 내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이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걸 꽉 쥐고 있는 상태를 내려놓고 빈 답안지를 내밀도록 우리를 이끄시길 원하십니다. 어, 다윗이 하나님을 더 알고자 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고자 했듯이 우리는 예수님을 더 알아고자, 알고자 하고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땠는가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먼저는 어, 선택의 순간에 다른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찾았는가, 또 다음으로는 하나님께 답정너의 자세가 아닌 빈 답안지를 내밀었는가 돌아봅시다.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